이번 순서는 제주를 소재로 한 책을 통해 제주의 역사와 문화 그리고 제주 사람들의 삶을 만나는 책 속의 제주 시간입니다. 모슬포에서 책방을 운영하는 신의주 책방지기와 함께하는데요. 시월의 책 속의 제주는 제주문학관에서 소개하는 책들을 만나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바당문학을 소개해 주신다고요?
네, 맞습니다. 어, 지난주에는 제가 이 제주문학관에서 소개하는 그 제주어 문학에 대해서 살펴봤었는데요. 오늘은 이 문학관에서 다루고 있는 바닥문학의 작품들을 좀 소개해 드릴까 싶습니다.
네.
이 바닥, 바닥문학 중에서도 여러 작품들을 이 제주문학관에서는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 동시대를 살아가는 제주 문인인 김영란 시인의 누군가 나를 열고 들여다 볼 것 같은 이라는 시집을 한 권 가지고 왔고요. 어, 또 제주문학관에서 소개하는 다양한 바닥문학 작품들을 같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음, 지난주에 제주어 문학이나 오늘 소개해 주실 바닥문학 같은 건 사실 다른 지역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특별한 문학인 거잖아요. 그래서 궁금한 점이 참 많은데 일단 바닥문학이 뭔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너무 잘 짚어주셨는데요. 우선은 그 바닥 문학이라는 것은요, 어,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 제주인들의 삶의 터전인 그 바, 설, 삶의 터전이 되었던 이 바다라는 공간을 소재로 문학 작품을 풀어서 쓴 작품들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어, 제주는 어딜 가나 그 끝은 바다와 연결이 되어 있고 또 예로부터는 이 바다는 교통이나 운송수단뿐만 아니라 이 작업장의 역할을 하면서 제주인들의 삶에 떼려야 뗄 수 없는 존재가 되었죠. 이런 바다라는 공간에서 어, 제주인들은 삶의 희노애락이 늘 함께 했는데요. 많은 제주 문인들은 이 바다와 제주인들을 긴밀하게 연결, 연결함과 동시에 이 문학작품으로 승화시키는 작업을 꾸준히 해오고 있었습니다. 제주문학관에서, 문학관에서도 이를 아주 잘 다뤄주고 있기도 하고요.
네, 예전에 책 속의 제주에서 소개해 주셨던 책들 중에도 바다를 소재로 한 작품들이 많았잖아요. 김신숙 시인의 열두 살 해녀 같은 작품도 있었고 바다를 삶의 터전으로 살아가는 해녀의 삶을 때로는 애잔하게 때로는 유쾌하게 풀어냈죠.
네, 맞습니다. 이 바닥문학 안에는요, 어, 강인한 이 제주의 어머니인 해녀의 삶을 다룬 작품들이 굉장히 많기도 하고요.
음.
어, 또 이 바닥, 제주문학관에서 바닥문학에 대해서 잘 설명하고 있는데요. 그 부분을 잘 풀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섬 사람들에게 바다는 단순한 풍경이 아니다. 바다는 생명이 탄생하는 순간부터 종착점에 이르기까지 우리의 삶을 영위하는 목숨줄이자 터전이었다. 바다는 풍요로운 결실을 제공해주는 화수분이었으나 때로는 목숨을 내어놓고 끊임없는 투쟁을 벌여야 하는 싸움터였다. 제주 문학의 정서적 뿌리는 제주 바다와 대양 너머 미지의 이상향을 갈구하는 작가 정신 속에 깃들어 있다. 섬의 정신세계가 원형을 잃지 않고 전승되어 온 까닭은 우리들 몸속에 깊게 스민 소금기 때문이다. 제주의 작가들은 제주 바다와 그 바다를 터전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을 천착해왔고 그 작업은 영원히 지속될 것이다. 제주 바다와 제주의 바닥문학은 상하지 않은 날것 그대로의 현재 진행형이다.
아, 예. 현재 진행형이라는 마지막 문장이 참 마음에 와닿네요. 그러면 제주문학관에서는 바닥문학으로 어떤 작품들을 소개해주고 있나요?
네, 그 앞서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요. 어, 제주 바다와 떼려야 뗄 수 없는 사이, 바로 제주 해녀들이 있습니다. 어, 이를 제주 해녀 문학이라고도 하는데요. 이 해녀들의 역사와 또 제주인들의 정체성이 서로 맞닿아 있다고 소개하면서 다양한 시 작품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만나볼 그 김영란 시인의 누군가 나를 열고 들여다 볼 것 같은 이 시집 속에 실린 해녀 콩꽃이라는 작품 역시 이 제주문학관에서 소개되고 있는데요. 이 해녀 콩꽃이라는 작품은 잠시 후에 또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그러면 본격적으로 오늘 만나볼 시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김영란 시인의 누군가 나를 열고 들여다볼 것 같은 이 시집 어떤 내용을 담고 있나요?
네, 이번 책은 어, 제주 시조 시인인 이 김영란 시인의 세 번째 작품집이기도 합니다. 시인은 육십여 편의 작품을 통해서 한국 현대사의 아픔을 정면으로 직시하고 있는데요. 행방불명인 김용철 고문치사 사건 등 제주 사삼을 비롯해 베트남 전쟁, 세월호 사건, 코로나십구까지 우리가 기억하는 상처들을 잘 보듬어주고 있습니다.
또한 몇 편의 시는 이 가부장제 사회에서 여성들이 자리, 자리한 위치를 아주 섬세하고 예민하게 다루고 있기도 한데요. 어, 신상조 문학평론가는 이 시집을 소개하면서 현대사의 일정 부분에 대한 이해와 그 이해를 바탕으로 한 시적 성찰을 요구하는 목소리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 시집을 잘 펼쳐서 보시면요. 어, 시인이 말하고자 하는 제주인들의 삶과 또 아직도 우리의 삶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 어떤 사회의 부정적인 부분들이 잘 다듬어진 시인의 목소리로 표현되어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시대와 역사가 무참히 짓밟고 소외지킨 이들을 조명한 작품입니다. 김영란 시인은 이번 시집을 통해서 현대시조의 새로운 가치와 가능성을 보여준다는 평가를 받았는데요. 이 김영란 작가는 어떤 분인가요?
네, 이 김영란 시인은요, 제주에서 태어나서 이 꾸준하게 문학 활동을 해왔던 시인이기도 합니다. 어, 이천십일 년 조선일보 신춘문예로 등단했으면서 이 시집으로는 꽃들의 수사, 몸 파는 여자가 있습니다. 가람시조문학상 신인상과 또 오늘의 시조 신인상 등을 수상한 인물이기도 하고요. 어, 또 제 개인적으로는 이 시인이 마치 새는 알에서 깨고 나오기 위해 투쟁한다라고 하는 이 헤르만 헤세의 작품 데미안을 연상시키는 시인이기도 합니다.
음, 이쯤에서 시를 직접 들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앞서 설명해 주셨던 해녀콩꽃이라는 작품부터 들어볼까요?
네, 어, 제주문학관에서 이 바당문학 그리고 또 해녀문학으로 소개되고 있는 이 김영란 시인의 해녀 콩꽃을 전문을 읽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해녀 문화와 어떤 여성주의 관점에서 이 시를 바라본다면 더욱 와닿지 않을까 해서 꼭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해녀콩꽃, 김영란. 낙태한 아이를 버린 분홍빛 고쟁이같이 소로도 못 나면 여자로 나는 거라고 하늘에 해 박은 날이면 칠성판 등에 지고 재생을 자맥질하듯 저승까지 넘나들던 어미팔자 대물림 딸에게 이어질까 몸 풀고 사흘 만에 속죄하듯 물질 가던 어머니 애간장로가 전설처럼 피어난 꽃.
음, 너무 마음이 아픈 시입니다. 앞서 이번 시집은 가부장제 사회 여성들이 자리한 위치를 예민하게 살핀다고 설명을 해주셨는데 낭독해 주신 시에서 이런 부분이 참 잘 드러나 있네요.
네, 맞습니다. 어, 그리고 또요, 그 실제로 해녀콩이라는 꽃은요, 어, 환경부에서 이 멸종위기식물, 그리고 또 희귀식물로 지정한 아주 귀한 식물 중에 하나인 건데요. 어, 우리나라에서는 유독 제주도에서만, 그리고 또, 어, 토끼섬 등지에서만 자생하는 식물이라고 또 알려져 있기도 합니다.
음.
바닷가 모래밭이나 이 자갈밭 혹은 바위틈 같은 아주 척박한 환경 속에서도 억척스럽게 피어나는 꽃으로 잘 알려져 있더라고요. 이런 힘든 환경 속에서도 아름다운 꽃을 피우는 것이 꼭 해녀들의 삶을 닮았다고 해서 해녀콩이라는 이름이 붙여졌다고 합니다. 또 이 해녀콩은요, 어, 독성 성분이 있어서 해녀들이 이 원치 않는 임신을 했을 때 먹었다고도 전해지는 꽃이기도 한데요. 어, 시인은 이 제주 야생화를 가지고도 제주 해녀들의 삶뿐만 아니라, 어, 또 여성들이 이 제주에서 살아가는 방식을 아주 쓴 목소리로 잘 표현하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음, 설명을 듣고 나니까 해녀 콩꽃이라는 작품이 더 마음에 깊이 와닿습니다. 제주문학관에서 소개하고 있는 다른 해녀문학 작품 한 편 더 소개해주고 싶으시다고요? 어떤 시를 준비해 주셨나요?
네, 이 홍경희 시인의 섬의 비망록이라는 작품인데요. 어, 조금 무겁기는 하지만 오늘 제가 소개해드렸던 이 해녀 콩꽃이라는 작품과 여러모로 맞닿아 있어서 꼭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이 이승과 저승의 그 경계가 호의하고 내뱉는 숨비소리에 있다는 것을 알게 해주는 작품이기도 하고요.
음.
어, 또 바다에서 시작한 생명이 바다에서 저물어 간다는 이 시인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 아, 바다는 단순히 이 공간을 넘어들어서 해녀들의 정체성까지 연결된다는 생각이 들게 했던 그런 작품인데요. 이 섬의 비망록 전문 읽어드릴게요. 홍경희, 섬의 비망록. 세화와 월정 사이 이른 조명 하나둘 켜지는 해안도로를 걸어 고무 물질복을 벗지 못한 할망 해녀가 집으로 돌아가고 있다.
오늘 수확은 어깨 위 망사리를 가득 해온 노을 한 짐. 파란색 고무 슬리퍼 걸음만 선명하다. 이 바다를 잠시 스쳐가는 당신들은 모를 것이다. 보말 몇 개로 하루의 몫을 감당해냈던 애기 해녀가 지느러미 대신 다른 호흡법을 익히며 어른이 되어가고 거친 물결에도 몸을 내맡겨야 하는 바다의 순리를 깨어친 이후 열길 물속 소라씨 전복씨 뿌리고 걷어온 저마다의 물밭이랑에 식솔 대여섯 목숨줄 걸리면 의지할 것은 오직 더 바다뿐이었다는 것. 마침내 바다와 여자들은 한 몸이 되어 맥박의 주파수까지 같아졌다는 것. 오늘 저 바다에서 여든두 살 할머니가 물숨을 놓았다는 소식이 또 들려온다. 숨비소리 한 대목이 사라지는 날이면 바다도 몸이 무너진 채 운다. 바람도 잠시 멈춘다. 당신들은 끝내 들을 수 없는 울음소리, 저 숨비소리들.
하나뿐인 목숨을 내놓고 열 길 물속을 넘나들면서 자식을 키우고 가정을 일궈온 제주 해녀의 고되지만 강인한 삶이 가슴 절절하게 느껴지는 시입니다. 제주 바다를 소재로 해녀가 걸어온 길을 정성스럽게 그려낸 바당문학, 해녀문학을 제주문학관 찾아서 좀 더 가까이 느껴보셔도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어떤 책을 만나게 될까요?
네, 어, 다음 주에는요, 이 제주문학관에서 소개하는 구비문학을 좀 자세하게 들여다보려고 하는데요. 어, 구비문학은 뭐니 뭐니 해도 신화와 또 전설이 아주 예술인 작품이 많죠. 어, 그중에서도 이 현대 영화의 모티브가 되었던 강림차사 이야기를 자세하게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 주에도 많은 기대 부탁드릴게요.
네, 다음 주도 책 속의 제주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신혜주 책방지기와 함께했습니다. 오늘도 친절한 책 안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